안녕하세요. 저 목소리 처음 들어보시죠? 오늘 로, 로블록스 찍어. 저 로, 저 이거 게임 찍는 거 처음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게임 병철이나 할 것입니다. 이거 해야지. 이게 그 지- 재밌어가지고 제가 알려주려고요. 음, 음, 또 보이죠? 뭐야 이거? 버그 걸렸네? 버그 걸린 건데. 빨리 되라. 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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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아. 어, 됐다. 병철이네가 영상을 보니까 재밌어 보여요. 그냥 해보는 겁니다. 이번엔 게임을 처음으로 찍어보니까 플레이. 저 이 게임 어떻게 처음 찍어보. 아, 저 이거 왜 이거. 오우씨, 교통사고. 어이씨. 음. 네, 이건 지우고. 안 움직여. 오케이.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할게요. 잘 보이시죠? 병철이네 없는데 사람이. 저 병철이네. 자, 앉을래요. 앉아. 이렇게 해서 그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눌러볼까? 오! 일 인칭 해야지. 어? 너무 너무 너무. 어? 뭐야 이거? 응. 나는 고기를 갈까? 어, 첫 번, 목삼겹 추가. 삼겹살은 무조건 있어야지. 삼겹살 두 개. 고기류. 어, 비, 된장찌개, 계란찜, 공깃밥 이렇게. 옷 가져오겠습니다. 뭐야 저거? 음, 확대해버리기. 확대 또 해볼게요. 확대, 확대, 확대. 확대, 확대. 확대하면서 놀리야. 확대가 아니라 저가 예스 태블릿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어? 저 여기, 여기 지금 밑에 이거 보이죠? 이거 떠다. 목삼겹. 오, 목삼겹! 삼겹살. <gasps> 삼겹살 뭐야? 목삼겹 해야지. 목삼겹 구워. 됐고. 된장찌개. 된장찌개, 계란찜, 공깃밥. 이렇게. 와우. 어. 뭐야 저거? 야, 빨리 와. 뭐야? 아니, 왜 내 쪽으로 와? 아, 다른 사람 쪽. 언제 구워지냐? 언제 구워져? 기다. 잠깐만요. 저 삼십 초 있다가 올게요. 삼십 초 있다가 올게요. 어, 왔습니다. 우와. 어, 삼십 초 쉬다 왔다. 이게 다 구워졌을까? 어, 다 구워졌다. 구워졌다. 구워졌잖아. 하... 계란찜 먹자. 쩝, 한 입, 한 입 먹고, 또 먹어, 또 먹어. 한 입, 또 먹고, 한 입만 더 먹어. 다 먹어, 그냥. 네. 다 먹었다. 야, 된장찌개 먹자. 다 먹었습니다. 가, 에, 에, 가자, 가자.
잠깐, 야, 이거, 이거 주워. 야, 주우라니. 형아, 인벤토리? 아, 인벤토리. 추워. 아, 추우라니까. 이거. 야, 고기를 못, 못 줘, 못 줘. 고기, 야, 고기 다 구웠잖아! 먹어. 먹어. 이걸 꺼야 되나? 아, 이거 눈, 버튼 아니구나. 서랍, 서랍. 아, 잘라야 되구나, 가위로. 아, 몰랐네. 이거를, 뭘, 안 잡아. 잠깐만요. 아, 씨. 찾았다. 와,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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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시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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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를 못 누구나. 아니, 이제 다 했잖아. 뭐야, 이거, 이거, 이거. 가위가. 응. 좀, 가위로 이거 잘랐어, 근데? 다 잘랐어. 이거를, 야, 이것도. 야, 안 열, 잠깐만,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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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구웠, 구웠?
가위. 이게 주워. 왜 안 되지 이게? 안 주워주구나. 아유, 아유. 잠깐만, 이거 못 넣어? 야, 너. 와, 이걸 못 넣으니까. 이거, 이거, 이거 못 건너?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아주 훔쳐. 아, 못 훔쳐. 야, 용, 무엇을, 무엇을, 무엇을. 어, 못 들어가네. 여기 화장실 있나? 떠만해와 화장실. 어, 이 층까지 있어. 너무 좋은데? 아니, 오늘은 좀 동영상 조금 길게, 길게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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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녕하세요. 뭐야? 어, 어, 아, 안 되네. 삼 층이, 아, 삼 층 없네. 삼겹살. 못 넣어? 아, 같이 해. 쌀? 아, 좋겠다, 씨. 나만, 와, 나만 혼자 먹네. 나, 나 또. 아! 오, 바로 올라왔는데. 바로 올라왔어. 딴, 따, 여러분들 너무 재밌는데? 놀려볼까? 아야, 야, 어딨어? 어, 뭐야, 이거? 여기다가 hi라고 검색하면 어떻게 될까? 에, 써, 써, 썼거든요? 썼거든요? 이라고 치. Hi, hi, hello, hi, hi, hello라도 그죠? 아, 몰라, 이거. 아예, hello는 이렇게 써야 돼. 아, 이거 아니야. Hello, hello. 야. 나는 피자, 나 피자 좋아하는데. 난 피자 라고 해봐. 빠빠빠빠.
뭐야? 이거 뭐지? 잠깐만. 그거 어딨어? 에? 그게 없는데? 잠깐만. 어, 어디, 어디냐? 아, 이거 차기 게임 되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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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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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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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이게. 아. 아이, 띵, 엠. 나는 피자 좋아해. 나 피자 좋아한다는 말씀. 나 피, 피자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십니까? 나 너무 좋아. 아임 피자. 여. 어씨. 와. 무시하고. 예! 교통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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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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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계속. 여기! 여기! 잠깐만, 시간 몇 시야? 네, 세 시 이십일 분. 여기! 아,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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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점프해야지. 점프해서, 점프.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어, 이거 안 밀리는데요? 아이, 이제 여기서 끝나야겠다. 자, 이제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